11번가에서 비말 차단 마스크 200장을 구입을 하였습니다. 마스크는 큰 박스에 담겨져 왔기 때문에 마스크 박스는 망가지지 않고 아주 깨끗한 상태로 도착을 하였습니다. 품명 킵고잉 비말 차단 마스크, 재질은 부직포, 제조국은 대한민국, 제조원은 번창 트레이딩, 판매원은 카이정물산. 킵고잉 for Protect KFAD 비말 차단 마스크, 3중 구조 비말 차단 인체공학적 설계, 와이어 처리된 기능성 코 지지대, 위생적인 일회용 부직포 마스크, Made in Korea. Melt spoon, melt brown filter for mask, 의약외품 식약처 허가, 식약처 인증, KFAD. 50매 3중 구조 비말 차단 마스크. 제품의 특징, 편안한 귀걸이, 고탄력 밴드 사용으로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함 유지. 3중 구조, 외피 플러스 필터 플러스 내피로 구성되어 있고 얇은 소재 사용으로 호흡이 편안. 와이어 처리된 기능성 코 지지대로 밀착감 우수. 인체공학적 설계로 호흡이 편하고 착용감 우수. 착용 방법, 양손으로 마스크 날개를 펼치기, 코와 입을 완전히 가리도록 착용하기, 코에 밀착하도록 고정심을 누르기, 최대한 마스크를 밀착하여 체크하기. 여기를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 점선을 뜯으면은 되겠습니다. 이렇게 또 뜯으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또 열면은 되겠습니다. 여기를 열면 이렇게 마스크가 들어 있습니다. 넣고 지금 이 위에 있는 게 겉으로 오는 곳이고 밑에 쪽에는 이 피부에 닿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겉에가 위로 올라오게 해서 그거를 하고 이렇게 닫아 놓고 한 개씩 크리넥스 티슈처럼 뽑아서 쓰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뽑아서 이렇게 뽑았습니다. 뽑았으면 이 마스크를 겉과 속은 어떻게 구분을 하느냐 하면은 이 선을 보고 구분을 하는 게 아니고 지금 여기가 지지대잖아요. 지지대 와이어가 들어가서 단단한 곳이 항상 윗부분입니다. 여기는 턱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 주름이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세 줄이 다 아래쪽으로 지금 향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겉으로 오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빗물이 또르륵 떨어지는 그 주름 형태가 겉으로 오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안에는 반대로 주름이 위를 향하고 있습니다. 위를. 자, 그래서 이렇게 주름이 위를 향하는 게 안쪽으로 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겉에는 주름이 아래를 향하고 있고 이 끈 박음질이 겉에 있습니다. 끈을 붙인 곳이 지금 겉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겉에이고, 자, 이렇게 안쪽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끈이 바깥쪽에 달려있고 안에는 이렇게 깔끔합니다. 어떤 사람은 여기를 겉에 오게 쓰는 사람이 있고 다 다릅니다. 근데 항상 와이어를 위로 가게 하고 주름이 밑으로 가는 쪽이 겉에다, 이렇게 하면은 헷갈릴 일이 없겠습니다. 이 마스크 재질은 약간 두툼합니다. 일반 일회용 마스크보다 두툼합니다. 한 박스 50개씩 4박스 200장에 6,900원을 주었습니다. 착한 가격입니다.